안녕하세요. 동대문 언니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입은 이 원피스 카키 검정, 이게 벽돌 색깔, 이게 자주 색깔하고 이게 밤색 요 색깔하고 이렇게 브라운 색깔하고 네 가지 색상인데 색상 너무 잘 나가. 이거 정말 잘 나가고 여름에 입었던 언니들이 또 주문해서 재주문해가지고 가을 거 입는데 너무 이쁘고 괜찮아. 그리고 브라운 색깔도 정말 잘 나가고요. 사이즈는 너무 좋아요. 77 반 언니들까지도 가능하고 이렇게 2단으로 나와가지고 여기 목 있는데도 괜찮고 이렇게 해가지고 브라운 색깔인데 너무 이쁘고 편하고 이게 주머니까지 있어요. 주머니까지 있고 이건 7만원이에요. 7만원. 원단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다 내수 작업한 거라서 괜찮고 너무 편해. 저도 하나 입었는데 너무 시원하고 너무 편하고 지금 딱 입기 좋고요. 디자인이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카키도 잘 나가고 검정도 한 언니는 뭐 몇 개씩 가져가는 언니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사이즈는 6, 7, 7 반 언니들까지 팔 작은 언니들도 입으셔도 돼요. 예, 앞에서 옆까지는 오픈이에요. 오픈 3단 이렇게 길이감도 괜찮고 뒤에는 세라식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예, 7만원이에요. 7만원. 예, 7만원. 자, 요 청 자켓 이것도 너무 이쁘죠. 이것도 청 자켓인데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예, 지금 이게 입기에 딱 좋고 물바람, 물빠짐도 잘 빠져 있고요. 사이즈는 77, 7반, 네, 7반 언니들, 66, 77, 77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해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물바람도 잘 돼 있고, 이렇게 밑단에서는 끈 조절 가능하고 이런 거 4만원씩이에요. 4만원. 이렇게 사이즈도 괜찮고요. 빈티지 청바지 같은 데다가 깔끔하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4만원입니다. 가격은 4만원이고 사이즈는 6, 7, 7 반까지 가능해요. 6, 7, 7 반까지 가능합니다. 자, 요거, 이거 통바지예요. 통바지, 청통바지. 이거 사이즈 6, 7, 8까지 나오고요. 6, 6, 7, 7, 8, 8까지예요. 사방 스판. 스판이에요, 스판. 35,000원. 사이즈 6, 7, 8까지 나오고 스판 다 내수고 이런 거. 네. 약간의 통인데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예, 너무 좋아요. 길이감 이것도 괜찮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는 이게 통청바지. 근데 엄마들이 입기에 너무 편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35,000원이고 가격은 35,000원. 66, 77, 88까지 나와요. 6, 7, 8까지.
자, 이 바지도, 이 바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정말 모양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보시면 이렇게 빈티지식으로 이렇게. 예. 여기는 주머니 이렇게 지그재그 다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놨어요. 청인데 약간 배기 바지예요. 배기 바지. 고무줄이고요. 사이즈는 6, 7, 8, 9까지 다 나와요. 예, 이건 배기 바지식으로 이게 엉덩이 있는 데서는 조금 넓으면서 언니들이 좋아하는 게 배기 바지예요. 뒤에도 이렇게, 이렇게 고무줄 다 있고요. 고무줄 사이즈는 6, 7, 8, 9까지 다 나옵니다. 바지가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게 가을 바지예요. 가을 바지. 사이즈 6, 7, 8, 9까지 나오고요. 이렇게 스판, 사방 스판이에요. 그리고 모양을 이렇게 짜집기를 해놨어요. 이렇게 짜집기. 45,000원이에요. 45,000원. 사이즈 6, 7, 8, 9까지 나옵니다. 약간 배기 바지예요. 배기 바지. 자, 이거는 지금 자켓인데, 이렇게 카키 색깔이에요. 카키 색깔. 너무 이뻐요. 이렇게 뒤에 모양을 이렇게 냈고 후드예요. 후드. 지금 딱 입기에 너무 좋아. 이렇게. 예. 딱 입기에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혹겹이에요. 혹겹. 이렇게 지퍼 다 돼 있고요. 사이즈도 뭐 77 반 언니들까지는 66, 77 반 언니들까지는 괜찮고, 지금 딱 입고 다니기에 너무 좋아. 이렇게 뒤에는 모양을 이렇게 해놨어요. 모자 있고요. 이렇게 지금 이게 아침 저녁으로 그냥 하나만 딱 걸치고 다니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35,000원입니다. 카키 색깔인데 너무 이뻐요. 35,000원. 가격도 괜찮은데 요거 밑단에서 이렇게 끈 조절 가능하게끔 이렇게, 예, 밑단에서 끈 조절 가능하게끔 나왔어요. 35,000원이에요. 35,000원. 너무 이쁘다. 예, 이렇게 카키 색깔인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 조끼, 검정 조끼예요. 검정 조끼. 지금 조끼 티 같은 데다가 간단하게 입고 다니시기에 너무 좋아요. 이거 지금 이렇게, 예, 검정 조끼 여기 테이프를 싹 대놨네. 여기도 테이프, 주머니 이렇게, 예, 사이즈도 괜찮아요. 88까지도 가능합니다. 6, 7, 8 언니들 그냥 조끼 너무 이쁘게 잘 나와서 검정 색깔 30,000원이에요. 지금 딱 하나 이게 티 같은 데다가 걸치기 너무 좋아. 예, 검정 색깔 30,000원이에요. 30,000원. 30,000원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너무 이쁘다. 이렇게. 티인데 니트 약간, 예, 실 자체가 약간 좀 실이 정말 보드러운 실이에요. 실 자체가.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단추로 이렇게 해놓고 줄가라. 아, 이거 사이즈도 괜찮아요. 니트도 이게 좋은 니트가 있고 그래서 목선 있는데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는 게 뭐 패치 하나 자수로 하나 달아놨어요. 이렇게. 아우, 너무 이뻐요. 이렇게 입으셔도 청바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25,000원. 이렇게, 예, 25,000원이에요. 청바지는 30,000원이에요. 30,000원. 너무 이쁘다. 이렇게. 예. 사이즈는 6677까지 가능해요. 6677, 77. 요거는 색상은 지금 두 가지 색상이에요. 이렇게. 예, 두 가지 색상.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25,000원씩이에요. 이렇게. 뒤에는 그냥 이렇게 줄가라. 근데 이런 게 깔끔해 보이고 젊어 보여가지고 이렇게 많이들 가져가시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사이즈 6, 7, 7 반 언니 스판이기 때문에 이게 니트라도 조금씩 늘어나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조끼 같은 거 이런 데다가 조끼 하나 딱 걸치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게 가을 되면 조금 약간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 이렇게 해가지고 조끼에다가 딱 걸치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딱 걸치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조끼 30,000원, 요거 25,000원. 청바지는 지금 보시면 청바지는 고무줄이에요. 고무줄. 자, 고무줄인데 이게 사이즈가 6, 7, 8까지도 나오고요. large X로 나오는데 이렇게, 예, 사이즈 잘 나와요. large X 6677 large X, X 라지는 88, 99 언니도 그냥 입으셔도 돼요. 이게 여름, 이게 가을청이라서 너무 이쁘고 이렇게 토끼 모양. 아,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수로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30,000원씩이에요. 30,000원. 이렇게 이게 청바지 같은 거 딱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예. 면청이라서 괜찮고요. 스판면이라서 싹싹 눌러 사방스판이 사방스판. 이런 거 30,000원입니다. 자, 요 티도 보시면 아, 이거는 이게 안에다가 받쳐 입기 너무 좋아. 이런 거 20,000원씩이에요. 20,000원씩 이렇게. 예. 이게 스판이라서 이게 쫙쫙 늘어나요. 예. 작은 88 언니들까지도 괜찮고 여기 보시면 소매, 예, 망사예요. 망사. 지금 입기에 너무 좋아. 이렇게 망사 6677 팔 작은 언니들까지는 가능해요. 이렇게 망사예요. 이렇게 지금 입기에 딱 좋아요. 이렇게 요거는 20,000원이에요. 20,000원. 앞에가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20,000원입니다.
아, 이 가디건 너무 이뻐요. 이것도 가디건 너무 이쁘지. 요것도 지금 딱 큐빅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게 가디건이에요. 667777 77까지 6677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예, 요거 35,000원입니다. 35,000원. 앞에 오픈 다 돼요. 이렇게. 아우, 너무 이쁘게 잘했어. 소매 있는데도 괜찮아. 이렇게 가디건 35,000원. 자, 요 남방도 지금 청바지 같은 데다가 딱 입으시면 너무 이뻐. 이렇게 해가지고 입으시면 이렇게 주머니, 앞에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네, 주머니, 앞에 주머니 오픈이에요. 오픈. 네, 보시면 이렇게 소매 있는 데도 이렇게. 뒤에도 깜찍하게 달았어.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앞에 오픈이에요. 오픈. 이렇게. 6, 7, 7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합니다. 이것도 30,000원이에요. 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청바지나 뭐 이런 데다가 깔끔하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30,000원입니다. 자, 이 조끼. 이 조끼도 너무 이쁜데. 이 조끼도 보시면 이렇게 조끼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네. 조끼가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앞에 미끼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있고. 네. 끈 조절 가능해요. 허리에서 끈 조절. 이것도 다 35,000원씩. 이렇게. 네, 검정하고 지금 이게 언니들 그냥 간단하게. 그리고 모자는 모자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보시면 모자가 아니라 요즘에 유행하는 만두 카라라 그래가지고 요렇게 나와. 예, 카라가 정말 멋있게 이렇게 이뻐요. 그리고 이게 뒤에서 이렇게 샤링을 이게 안에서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힙을 다 가리기 때문에 조끼라도 엉덩이 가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게 티 하나에다가 딱 걸치고 다니시기에 딱 좋아. 35,000원씩으로. 아, 너무 이쁘다. 색깔도 이게, 예, 색깔도 괜찮고. 이렇게 검정하고 카키하고 두 가지예요. 사이즈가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 사이즈 66, 77, 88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88 언니들까지도 입을 수 있어요. 예. 힙을 가리기 때문에 너무 좋아. 35,000원이에요. 이렇게 검정하고 카키하고 두 가지 색상. 아우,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렇게. 예. 뒤에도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자, 그리고 그리고 추리닝 세트. 아, 이거 너무 이쁜데요. 이거 빈티지 여기 앞에가 빈티지로 나왔는데 이게 지금 주문이 너무 많네. 이게 이렇게 지퍼에 지퍼 라운드 여기 프린트로 돼 있어요. 여기 스판이에요. 스판. 이게 쫙쫙 스판. 아침 저녁으로 이게 운동하셔도 이게 되니까 이런 거 딱 입고 입으셔가지고 운동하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깔끔하게. 이건 티로 하나 입으셔도 되고 이게 바지는 바지대로 입으셔도 되게 이뻐요. 이렇게 깔끔하죠. 뒤에는 민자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45,000원이에요. 45,000원. 사이즈는 뭐 팔 작은 언니들까지도 가능하니까 66, 77, 팔 작은 언니들까지도 가능합니다. 고무줄이기 때문에, 이게 고무줄이기 때문에 쫙쫙 늘어나. 이렇게 쫙쫙 늘어나기 때문에 너무 좋아. 이렇게. 예. 사이즈도 잘 나왔어요. 이거 45,000원. 예, 면이라서 너무 좋아요. 자, 45,000원입니다. 자, 아, 조끼 너무 이쁘다. 귀엽고. 오색 단추에다가 네이비 색깔 주머니, 주머니. 이것도 딸기 오색 단추에다 주머니, 주머니, 네이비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이, 회색하고 권색하고 두 가지 색상. 사이즈는 작은 88 언니들까지도 괜찮아요. 이거 니트라서 너무 잘 나가. 이게 니트에 니트. 이렇게 니트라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예, 색깔도 너무 이쁘죠. 예, 사이즈 6, 7, 8 작은 언니들까지. 이게 안에다가 이게 하나만 이렇게 입기에는, 티 하나만 입기에는 조금 서글프다 하면 이런 거 하나 딱 입으시면 너무 좋아. 이렇게 22,000원씩. 아, 너무 이쁘죠. 색깔 너무 이쁘다. 22,000원. 자, 요 청 자켓. 아우, 이것도 너무 이쁜데. 이렇게. 예, 색깔도 이쁘고요. 모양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망사로 돼가지고. 이렇게. 예, 빈티지식으로 물바람이 너무 잘 나왔고요. 앞에 오픈이고 주머니 뚜껑만 이렇게 달아놨어요. 사이즈는 66, 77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해요. 6, 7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뒤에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격은 40,000원이에요. 40,000원. 이렇게 너무 이쁘죠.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사이즈 6, 7, 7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합니다. 40,000원이에요. 40,000원. 이렇게. 아, 너무 이뻐요. 40,000원. 아, 바지 지금 딱 입고 다니기에 너무 좋은 바지, 정장 바지식으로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인데 다 국산 내수예요. 자, 이거는 지금 고무줄이에요. 뒤에는 고무줄이고 앞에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예, 간단하게 해놨어요. 이렇게 주머니 다 있고, 예, 주머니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그리고 밑단에서 엄벌로 이렇게, 예, 이렇게 약간의 엄벌이에요. 얘를 바지 피스도 이쁘고 디자인 자체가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는 베이지 색깔하고 약간 찐 베이지, 검정하고 두 가지 색상이고요. 가격은 35,000원. 가격은 35,000원이고, 자, 그래서 이제 요거는 지금 검정하고 베이지인데 약간 찐 베이지예요. 정말 언니들 이렇게 바지 이렇게 두 개씩 요거, 예, 이렇게 밑단이 약간의 엄벌이에요. 엄벌 요렇게 요거 이렇게 밑에서는 좀 찝어줘. 이렇게 이렇게 바지 정말 잘 나가요. 언니들 뭐 두 개씩 가져가는 언니들이 많더라고. 이렇게 엄벌로 이렇게 35,000원이에요. 다 내수 작업한 거예요. 국산 내수 작업한 거예요. 검정 사이즈 6, 7, 8까지 나오고요. 스판이에요. 스판. 국산 바지예요. 이렇게 35,000원. 이렇게 바지 색상은 검정하고 베이지, 찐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 35,000원입니다. 35,000원. 자, 요거, 아, 이것도 티도 너무 이쁘다. 이것도 이렇게, 아, 이거 조끼에다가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빨간 색깔인데 장미 모양의 원단도 괜찮고 이게 한 장 남았어요. 이것도 이게 다 나가고 이렇게 앞에 반짝반짝 이렇게 있어요. 소매 있는데도 괜찮고 사이즈도 6, 7, 8 작은 언니들까지는 가능하니까, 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것도 이게 3만원, 3만원, 3만원입니다. 3만원. 자, 이것도 조끼. 지금 이게 조끼가 많이 나가는데 보라 색깔 조끼 사이즈도 뭐 팔 작은 언니들까지도 괜찮고, 예, 목 위에까지 딱 올라가셔도 괜찮고 이렇게 보라 색깔, 검정 색깔 이렇게 두 가지인 게, 예, 이렇게, 이렇게 베이지 색깔도 있고 뭐 하는데 이렇게 보라색 뭐 사이즈 색깔은 잘 나와요. 그리고 지금 이게 조끼 입을 때라서 이게 조끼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보라색하고 검정하고 이런 게 3만원씩인데 앞에는 이렇게 지퍼예요. 주머니, 아, 근데 원단이 너무 좋아요. 원단이 딱 지금 입기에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고 모자도 딱 입고, 보라 색깔 이렇게 주머니 주머니 이렇게 다 지퍼예요. 3만원입니다. 3만원.
이번에는 제가 입은 티 이거 보세요. 여기 아 너무 이쁘다. 이것도 티. 이것도 사이즈도 6, 7, 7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하고 이거 붙어 있는 거예요. 모자하고 이렇게 붙어 있어요. 지퍼 여기서 여기까지 가디건 하나 입은 것처럼 이렇게. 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스판이에요. 스판. 면스판이라서 좋고 여기 예, 길이감도 딱 좋고 길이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아, 청바지도 괜찮지만 요거 이렇게 지퍼 여기서 여기까지 모자 후드예요. 후드 3만원이에요. 3만원. 그레이 색깔이 회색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지금 이게 딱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3만원. 3만원입니다. 자, 제가 입은 청바지 이거 지금 사방스판에다가 고무줄이에요. 고무줄. 자, 세미나팔이에요. 세미나팔. 그리고 물바람도 너무 이쁘게 찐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사방스판이라서 너무 좋고요. 뒤에도 주머니 고무줄이라서 너무 좋아요. 사이즈 6, 7, 8, 9까지 나오는 거 아시죠 언니들? 아, 99 사이즈 입었는데 언니들 이게 피스가 세미나팔이라서 약간 밑에가 나팔이라서 되게 이뻐요. 이렇게. 그래서 언니들이 사이즈 등치 큰 언니들도 주문을 하시는데 바지 너무 편하다고 이렇게 뒤에 주머니 이렇게 자수로 이렇게 있고 주머니 주머니 고무줄이에요. 고무줄도 짱짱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짱짱하게 잘 나와가지고 흘러내리고 막 이런 게 없어요. 자, 사방스판이라서 너무 좋아요. 48,000원. 48,000원입니다. 정말 바지, 청바지 정말 좋아요. 이거. 이렇게 48,000원. 사이즈 6, 7, 8, 9까지 나와요. 6, 7, 8, 9까지. 자, 요 체크 남방 이것도 다 너무 이쁘다. 캐주얼하게 이렇게 이게 놀러 가시고 단풍 구경 가실 때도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소매가 시보리예요. 너무 편하게 나왔어. 시보리 반오픈이에요. 그리고 이게 체크가라. 근데 원단이 너무 좋아. 딱 지금 입기에 좋은 원단이에요. 원단이 되게 쫌쫌한 원단 면인데 되게 잘 나왔어요. 끈 조절 가능해요. 네, 끈 조절 가능하고 카라, 에리 이렇게 카라 속에도 이렇게 보시면 면청으로 다 돌려놔가지고 이런 데도 잘 해놨어요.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깔끔하니 반 오픈이라서 좋고요. 사이즈 6, 7, 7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합니다. 청바지에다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길이감이 그렇게 길지 않은 길이라서 좋고요. 캐주얼하게 젊게 입고 싶으면 이런 거 하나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여기다가 이게 조끼 같은 거 하나 딱 걸치셔도 너무 좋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입고 조금 하면 이렇게 조끼 하나 딱 걸치면 다른 거 뭐 입을 필요도 없어요. 젊게 입고 싶은 언니들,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고 싶은 언니들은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아 너무 이쁘죠. 지금 이렇게 청바지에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 조끼에다가 너무 이쁘게 잘 나와. 이거 35,000원이에요. 안에 있는 반오픈 남방 35,000원입니다. 청바지에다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35,000원이에요. 35,000원.
사이즈 6, 7, 7반 언니들까지 가능하고요. 소매도 보시면 이렇게 시보리로 돌려놔가지고 너무 좋아. 소매도 시보리로 돌려놨어. 아, 원피스, 아우 너무 이쁘다. 이것도 얼룩 얼룩인데 이렇게 볼레로 하나 입은 것처럼 원피스에다 볼레로 하나 걸친 것처럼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요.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는 거고 여기는 뭐 단추가 오픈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모양만 낸 거예요. 그리고 이게 여기서는 이게 끈으로 묶으시면 되고 이렇게 면이라서 너무 좋고요. 약간의 여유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편해요. 에리까지 이렇게 카라까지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위에는 얼룩 모양으로 이렇게 놨는데 볼레로 입은 것처럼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35,000원. 사이즈가 정말 77, 6, 7, 7 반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7 반은 언니들까지. 예, 이렇게 너무 이쁘죠. 예, 35,000원입니다. 자, 요 버버리 요것도 7, 8 언니들, 77, 88 언니들. 아우 너무 이뻐요. 이거 이게 남방식으로 나왔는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45,000원, 45,000원. 아우 너무 이쁘다. 이렇게 원단이 다 내수라서 이런 게 원단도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뒤에도 찝어놨어요. 이렇게 찝어놔가지고 너무 이뻐. 앞에 오픈이에요. 다 오픈. 78, 78, 77, 88 이렇게. 네, 45,000원에 드려요. 45,000원. 자, 요거 베이지 원피스인데 67 언니들 요거 하나 남았어요. 한 장 남아가지고 35,000원에 세일할게요. 요거 지금 다 나가고 지금 35,000원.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원단도 너무 좋고 고급져요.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단추를 이렇게 해놨어요. 네, 6677 언니들 뒤에는 고무줄이라서 여유 공간이 딱 있어가지고 불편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원단도 좋은데 너무 잘 해놨어요. 카라도 있는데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길이감은 자 보세요. 제가 162입니다. 그렇게 짧은 길이 아니에요. 딱 적당한 길이 6677 언니들 35,000원입니다. 35,000원. 35,000원. 아, 너무 이쁘다. 자, 이것도 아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것도 청남, 아 이게 체크 남방. 아 이렇게 줄가라의 체크 남방 너무 이쁘다. 이렇게 딱 보고 뒤에도 딱 이렇게 찝어놨어요. 샤링으로 한번 싹 찝어놨어요. 6677까지는 가능하고요. 앞에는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30,000원이에요. 30,000원. 77 반까지 6, 7, 7, 7 반 언니들까지예요. 30,000원입니다. 자, 이거 잠바 이거 아, 이 색깔 너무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소매 있는 데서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소매 있는 데서는 이렇게 자주 색깔인데 색깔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단추 여기다 이렇게 잠그시면 돼요. 단추 이렇게 잠그시면 안으로 넣어가지고 잠그셔도 돼요. 요거 자주 색깔인데 이게 올해 신상 들어온 건데, 아, 날개 원단 너무 좋아요. 지금 딱 하나 입기에도 좋고 바바리식으로 나와가지고 자켓 종류인데 바바리 청바지 같은 데다 딱 입으셔도 너무 이쁘고요. 이렇게 세미나팔 바지 같은 데다 입으시면 정말 이뻐요. 이렇게 아, 너무 이뻐. 샤링 안에서 샤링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샤링 안에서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샤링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빼시면 되고 88까지도 가능해요. 6, 7, 8 언니들 가능합니다. 자주 색깔 45,000원이에요. 45,000원. 이게 혹겹이라서 지금 아침 저녁으로 입고 다니시기에 너무 좋고요. 베이지하고 검정하고 세 가지 색상 나와요. 베이지, 검정 세 가지 색상. 이렇게. 아, 지금 너무 모자도 딱 이쁘고 이렇게 모자 캐주얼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입으시면 모자 달려가지고 젊게 입고 싶은 언니도 그냥 딱 입으시면 돼요. 아, 모자 있는 데서도 이렇게 이렇게 좋아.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색깔이 너무 이뻐요. 베이지, 검정, 베이지, 검정 이렇게 45,000원입니다. 아, 이것도 이 색깔 아, 너무 이쁘다. 이게 베이지하고 검정하고는 저번 파스에 제가 올린 영상 있을 거예요. 요거는 이게 새로 들어온 색상, 요거 벽돌 색깔이에요. 자주 색깔. 아, 너무 이쁘죠. 이것도 이게 가을가을 색깔이네. 가을가을. 근데 이렇게 나팔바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미니로 짧게 이렇게 입으니까 정말 이뻐요. 이렇게 되게 귀여워. 이렇게 뒤에도 날개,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귀염귀염하게 나왔어요. 이게 모자까지 있어가지고 10년은 더 젊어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입으시면 언니들 이렇게, 이건 스판이라서 되게 좋아요. 스판이에요. 그리고 이게 고무줄, 네, 고무줄 나오고 여기 샤링 잡으시면 돼요. 샤링 잡으셔서 이렇게 88 언니들까지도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다고 이렇게. 그리고 치마 같은 데다 입으셔도 너무 이쁘잖아요. 치마에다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예, 이렇게 4만원이에요. 4만원. 아, 너무 편하고 좋아요. 색상이 너무 이뻐요. 가을가을 색깔이네요. 자, 이렇게 뒤에 날개도 이렇게 4만원입니다. 4만원. 자, 요거 자주 색깔, 검정 색깔, 베이지 색깔 다 있어요. 자, 4만원. 자, 요 잠바도 아, 너무 이쁘다. 이것도 이제 잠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예, 모자 달려 있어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자수가 돼 있어요. 자수 이렇게 똑딱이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주머니 다 있고요. 이거는 우라가 하나 다 돼 있어요. 우라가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38,000원, 38,000원. 근데 박음질이 너무 잘 돼 있다는 거. 한 겹을 다 됐어요. 그리고 이게 여기는 자수로 됐어요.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왔어요. 이것도 사이즈 6, 7, 7반 언니들 사이즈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 38,000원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38,000원. 색상은 검정하고 지금 이렇게 색상 두 가지예요. 이렇게. 아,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38,000원이. 이렇게 앞에 지퍼 이렇게 있고요. 주머니 모양 우라가 살짝 있어가지고 이게 날씨 추워지면 딱 하나 걸치셔도 너무 이뻐요. 색상이 너무 이쁜 색깔이에요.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 딱 너무 이쁘죠. 38,000원. 사이즈 6, 7, 8 작은 언니들까지 7반 작은 7반까지만 가능해요. 7, 7 반. 이렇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것도 38,000원입니다. 38,000원. 자, 38,000원에 드릴게요. 아, 너무 이쁘다. 이것도 반짝반짝. 이것도 이게 청바지 같은 데다가 그냥 지금 제가 입은 청바지에다가 딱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예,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되고, 모자에 후드 좋아하는 언니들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도 큐빅이 반짝반짝. 요즘에 열처리 잘 돼가지고 큐빅이 그렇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자, 큐빅 반짝반짝. 이렇게 사이즈 뭐 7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하고요. 66, 77, 77 반 언니들까지 가능하고 면이라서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이게 보시면 바느질을 정말 예, 원단을 조각조각 내가지고 바느질이 이렇게 예, 35,000원 받기에는 정말 아까운 제품이에요. 정말로. 근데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와가지고 그러고 이뻐요. 자, 35,000원 드려요. 35,000원. 사이즈 6, 7 반 언니들까지만 가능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또 시청해주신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시는데 오늘 언니들이 방송을 봤다고 해서 그게 오늘 방송이 아니라 그 밑에 보시면 방송 날짜가 있어요. 그 날짜를 보고 이게 주문을 하셔야 되는데 언니들이 이게 뭐 알고리즘을 타가지고 언니들한테 딱 뜨면은 이게 오늘 봤어. 그러면 이게 그게 오늘 방송한 건지 알고 오늘 방송한 거라고 계속 이렇게 주문을 하시는데 그게 이게 날짜, 방송 날짜를 꼭 확인해 주시고 이게 전화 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내일 이쁜 옷 가지고 또 찾아볼게요. 감사합니다.